오늘은 이재명 정부가 발표한 내년도 예산안, 그 중에서도 부동산 관련 예산을 정리해드립니다. 우선 가장 큰 변화는 공공임대주택 예산이 대폭 늘었다는 점입니다. 주택도시기금 주택 분야 총지출은 올해 대비 약 7.7% 증가한 37조 4천억 원으로 편성됐습니다. 특히 출자 예산은 8조 3천억 원으로 올해의 2.8배에 달합니다. 융자 예산도 14조 4천억 원으로 확대되며 전체적으로 7조 3천억 원 이상 늘어난 규모입니다. 또 하나 주목할 점은 다가구 매입임대입니다. 출자 예산의 67% 수준인 5조 6천억 원이 편성됐는데요. 이는 최근 몇 년과 비교해도 크게 확대된 비중입니다. 즉 다가구 주택을 사들여 임대주택으로 전환하는 방식이 더 강화되는 셈입니다. 반면 분양주택 지원은 크게 줄었습니다. 올해 1조 4천억 원에서 내년엔 4,200억 원 수준으로 축소됩니다. 또 구입 및 전세자금 대출 예산도 14조 원에서 10조 원으로 약 27% 감소했는데요. 정부가 구입 지원보다는 임대 확대에 초점을 맞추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국토교통부의 전체 예산도 역대 최대 규모인 62조 5천억 원으로 늘어났습니다. 이 중 공적주택 공급 22조 8천억 원을 통해 19만 4천 가구가 공급됩니다. 청년 신혼부부 공공임대 3만 1천 가구, 월세 지원, 주거급여 확대도 포함됩니다. 또 지방 미분양 주택 매입 예산, 전세 사기 피해 주택 매입, 그리고 GTX도로 신공항 등 SOC 투자 8조 5천억 원이 반영되어 건설 경기 회복을 위한 인프라 투자도 강화됩니다. 내년도 예산은 공공임대 확대와 주거 안정, 그리고 SOC 투자 확대를 통한 건설 경기 회복이라는 두 축으로 볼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다음 주 발표될 예정인 부동산 대책도 함께 주목해 보셔야겠습니다.